야, 다 들고 왔다. 스볼, 자활, 빠볼, 로켓창까지 작정했네. 그리고 자이언트 건틀렛이 없어. 자, 내전탑 투명으로 가리고 일단은 독수리 타워 쪽에 fireball 던져가지고 지진으로 클랜성 정리했고요. 독수리 타워는 한 방만 치면 되니까 그냥 워든으로 지진 하나도 안 써줍니다. 그리고 자이언트 화살 날리고 지진 번개로 모놀리스 분노마법 타워 다 잡고 워든 땡겨서 이동합니다. 자, 과연 스볼 로켓창은 제대로 들어갈 수 있을지. 자, 바바킹이 이제 두시 쪽으로 들어가서 벽을 열어줍니다. 저 각 보니까 투석기 라인으로 지금 렐름이 정리 들어가고 있단 말이죠. 투석기 라인으로 스볼 날리겠다는 거고 로얄 챔피언 들어갑니다. 아처퀸은 워든을 데리고 여섯 시 월부 넣어서 벽 뚫으러 가는데 오, 살았다. 자, 스볼 투석기 쪽에 들어갔고요. 바바킹 바깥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오, 분노하니까 빠르긴 하네. 그래서 통나무 발사기가 터지면서 슈퍼 벌룬으로 홀 잡고요. 그리고 슈퍼 벌룬 다 넣었는데 로켓창 쓸데가 없네. <laughs> 로켓창 그냥 장건물 정리야. 자, 슈퍼 벌룬 바깥쪽에 다 넣고 공격 마무리 짓습니다. 이게 바로 스볼, 자활, 빠볼. <laughs> 로켓창. 로켓창은 쓸데가 없네. 쓸데가 없어. 오, 이거는 fireball 들고 왔습니다. 자활에다가 스볼에다가 흡혈수염, 로켓창까지 다 들고 왔네. 던질 수 있는 거는 모조리 다 들고 왔습니다. 자, 여섯 시에 시운 넣어주고 골렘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투명, 투명, 투명 해가지고 지진 fireball 날려주고 홀 주변에 있는 방타 정리하고. 어? 자활로 홀을 잡는 게 아니요? 아니고요. 일단 슈퍼 벌룬을 넣어주고 해골 마법 두 개나 써가지고 로챔을 아홉 시 쪽에 넣었다는 거는 그러면은 로켓창으로 잡을 생각인가? 일단 워든이 홀 쪽으로 다가가고 있긴 하거든. 자, 퀸 쪽에 분노 깔아가지고 리코셰방 정리 중이고요. 로챔 만나면 좀 아플 수 있는데 그래, 분노 하나 깔아보니까 버티네. 슈퍼 벌룬으로 홀 잡습니다 그냥. 자, 이제 로켓창을 던지는 게 좋지 않... 아, 얼굴이 나와버렸는데. 자, 이제 로켓창 던지기 시작합니다만 로켓창이 얼굴 쪽으로 가겠는데. 자, 슈퍼 벌룬 남은 거 넣어주고요. 야, 근데 지진 세 개 있네. Spiky ball 날리면은 다 날라가겠네요. 야, spiky ball 저기까지 다 날라간다. 야, 던지는 걸로 그냥 완파 들고 옵니다. 스볼 챙겨갖고 자발 챙겨갖고 로켓창까지 또 들고 왔습니다. 자, 여섯 시에 쉬운 골렘 몸빵. 자, 투명 세 개 써가지고 fireball 싱글 쪽에 날려줍니다. 지진 마법 매기면은 투석기 리코셰까지 날라가겠네요. 와우. 자, 그리고 번개 지진까지 써가지고 열두 시 지금 자발 날렸죠? 방타 정리했고 이제 바바킹 열 시 쪽에 들어갑니다.
자, 아처퀸 힐러 소환해서 이제 밑으로 내려옵니다. 세 시 쪽으로. 그리고 wolf 넣어가지고 골드 통방 열어주고요. 클랜성 유닛 정리해줘야 되겠네요. 근데 이것도 홀은 이미 깼는데 이거 지금 누가 잡지 이제? 로챔이 아직 투입이 안 된 상황입니다. 자, spiky ball 잘 들어갔다. 나름 잘 들어갔고, 자, 바깥쪽에 슈퍼 벌룬 넣어서 로챔을 또 같이 투입해줍니다. 자, 퀸 쪽에 분노 하나 깔아주고, 자, 아처퀸 잡으려고 헤드헌터를 몇 마리나 넣었냐? 엄청 많이 넣었네. 그 다음에 오, 로켓창 써주고 있죠? 어, 로켓창으로 또 홀을 때려주겠네. 자, 로켓창 던지고 아처퀸도 이제 벽 뚫린 쪽으로 들어와서 홀 때리면은 완파가 되겠네. 야, 일 분 팔 초 만에 완파 아니야? 야, 얘도 잘 쓴다 이거. 어, 이거 투명 일곱 개! 또 뭔 짓을 하려고 fireball 들고 왔습니다. 자발에 스볼에다가 다 들고 왔어. 자, 지금 아처로 체크했습니다. 자, 지진 두 개 매기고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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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투투 투명 fireball! <laughs> 아, 이거지! 어, 자이언트 화살까지 날려줍니다. 그 다음에 슈퍼 벌룬으로 몸빵 대고 검콩 체크하고 비행선으로 monolith 정리하러 가는데, 어, wolf가 또 들어있었구나. 오, 그럼 monolith까지 정리 가능. 그 다음에 이제 또 super balloon minion들을 세 시, 아홉 시 쪽에 미리미리 넣어주고요. 바바킹과 아처킹은 여섯 시 라인 spiky ball 던져가지고 안쪽에 있는 방타들 정리하고 슈퍼 벌룬을 넣어서 퀸이 죽었다. 근데 자, 퀸이 죽었어요. 하지만 로챔이 호그신속으로 홀을 잡아버렸고 독수리 타워는 바바킹이 잡아버리고 모든 방타가 다 날아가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장건물밖에 없습니다. 오십 초 만에 모든 방어타워가 날아갔습니다. 끝났네요. <laughs> 와, 미쳤다. 와, fireball 투명 여섯 개 써가지고 하나는 또 세몬이구만. 야, 이게 fireball이지. 이게 fireball이야. 어이구, fireball 날리려고 또 투명 여섯 개 챙겨왔습니다. 자, 지진 매기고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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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Fireball 빵! 자이언트 화살! <laughs> 아, 아, 이리 좋아하면 안 되는데, 어, 한중전인데 이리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 이 참, 이, 재밌는 걸 어떡해, 이거. 자, 로챔이 두 시에 들어갔고, 아처퀸 투명으로 관리 살려주고요. 바바킹은 리코셰 독수리 타방 정리하러 갑니다. 근데 힐러가 여기서 한 마리 더 따였기 때문에 이제 퀸은 못 버틸걸? 어, 로챔도 벌써 죽었네? 아, 아니네. 상대로 우리 로챔이었구나. 자, 석궁 얼려주지만 퀸은 죽어버렸고, monolith 못 잡고 로챔이 죽었는데 호그라이더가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제 멀티임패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분노를 깔아주면은 어, 분노를 잘못 깔았네. 요 밑에 깔았어야지. 근데 잠깐만. 어? 아, 근데 슈퍼 벌룬 너무 많다. 슈퍼 벌룬이 너무 많아가지고 유니콘이 또 체력 채워줬네. 완파가 됐습니다. 어? 이 배치는 어제 제가, 어제 아래인가? 어, 제가 공격 갔다가 망한 배치죠? 자, 열두 시에 내전탑 하나 올라왔고 여섯 시에 시운 들어갔습니다. 이거를 빠, 이걸로 하려고? 내가 하려고 하다가 포기한 건데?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어제 이거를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투명을 여섯 개나 써가지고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저는 안 했는데, 얘는 하네. <laughs> 어, 실행에 옮겨버리네요. 자, 시운에서 슈미가 나와가지고 모놀리스를 잡고 있고요. 세 시 쪽에 로챔 들어갔고, 아처키는 앵그리젤리 붙여가지고 여덟 시 멀티 아처 타워방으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모놀리스는 잡았고, 그리고 양옆에 있는 투석기도 잡아주고 있고, 지진 마법 써주면서 이제 spiky ball을 던져가지고 홀 때리고 임페 때리고 체력도 깎았고 호고신속으로 홀 잡아냈고요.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역시 이게 마법 낭비가 아니네. 마법이 두 개가 남네 오히려. 어? 투명 여섯 개를 초반에 그냥 투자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납니다, 납니다. 저도 다음에는 절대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또 슈퍼 벌룬이 많은데 왜 지진하고 빠볼, 아, 빠볼 맞네. 아, 투명이 적다고 했는데 바로 앞에 있는 건물들을 그냥 빠볼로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이언트 화살로 홀 쪽에 투명 마법 타워 빼고 난 뒤에 과성장을 걸어버립니다. 그리고 영파트 지금 바바킹 로챔을 다 넣어가지고 열 시, 열한 시 라인 정리하고 슈퍼 벌룬 넣어주면서 비행선까지 넣어서 또 투석기 정리합니다. 근데 로챔이 바깥쪽으로 빠져나와가지고 로챔은 못 잡을 수도 있겠다. 자, 슈퍼 벌룬 또 들어가고요. 클랜성에서 드래곤하고 얼굴이 나왔습니다. 워든이 못 잡을 텐데. 근데 프로스티가 몸빵을 해주면은 또 가능해 보이고, 잠깐만, spiky ball 써가지고 홀 주변에 있는 방타들을, 와, 진짜 대박이네. 와, 이거 몇 초 만에 끝나는 거냐? 오십사 초 만에 완파냐 이거? 이것도 투명 마법타워 깨우고 과성장으로 가릴라나? 자, 지진을 먼저 매기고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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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전탑이 올라왔습니다만은, 와, 자, 이게 자이언트 화살로는 마법타워를 잡았고요. 야, 이게 지금 와, 투명으로 가렸는데 내전탑이 올라왔어. 그래서 어, 막을 수 있겠다 했는데 투명을 쓴 곳에 내전탑이 올라와가지고 <laughs> 내전탑이 가려져 버렸어. 자동으로 가려졌어. 그래서 지금 fireball이 제대로 들어가긴 했는데, 근데 이거 홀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일부러 이렇게 두는 거야? Spiky ball로 잡는 거야?
지금 과성장 이렇게 해놨으니까 Spiky Ball 던진다는 거야? 아닌가? 슈퍼 벌룬을 넣어줍니다. 한번 올려주고요. 빨콩이 하나 나오네. 하나가 아니네. 여러 개 나오네. 자, 홀 못 잡았긴 했는데 여기서 Spiky Ball 던지면 뭐야, 아우리가 잡아줘? 야, 아우리가 또 잡아줬어. 그 다음에 Spiky Ball은 센터 방타들 또 정리하면서 아까랑 같은 공격 방식이죠. 오, 이거는 fireball일 것 같은데요. 자활도 가지고 왔고요. 자, 지진마법 맥이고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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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몇 개야 이거? 자, 홀 쪽으로 fireball을 날렸다는 거는 자이언트 화살이 홀을 잡겠다는 건데 못 잡았네. 장인이 고쳤네. 자, 변수가 조금 생겼습니다. 근데 로챔이 지금 아홉 시에 투입이 돼가지고, 근데 잠깐만, 로챔 이거, 오, 투명됐다. 자, 슈퍼 벌룬 둘러치기 하고 비행선으로는 한시 쪽에 있는 로얄 챔피언 방을 정리했고, 어쨌든 로챔이 홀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다. 로챔 한 방만 치면 돼. 어. 야, 한 방 치고 그냥 지나갔어. <laughs> 와, 야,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홀이 제거가 안 됐어도 상관이 없어. 물론 지금 워든이 홀 독점에 걸려 이제 죽겠지만, 로챔이 자꾸 지나가 버리면 로챔이 안 죽고 가면은 뭐 이거는 막을 수가 없지. 자, 아처퀸도 사이드 쪽에 살아있고 하니 뭐 당연히 완파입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